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수술 적기는 언제인가요? 아이가 어떤 상태일 때 수술 성공률이 높은지 궁금합니다. 사람들이 다 체격도 다르고 옷 입은 맵시도 다르고 그러듯이 누구한테 이 사람은 수술 적기가 이른데 당신도 언제다 이렇게 딱 말을 할 수는 없어요. 어떤 어머니들은 이제 수술을 좀 늦게 했으면 좋겠어요. 어떤 엄마들은 조금만 하니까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빨리 해주세요. 그런데 얼마나 자주 나타나냐 물어보고, 그 다음에 딴 사람, 옆에 사람들도 아느냐, 선생님들도 아느냐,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느냐, 이런 거를 다 따져서, 그리고 각도도 따져서 제가 수술을 이렇게 하는데요. 어떤 어머니들은 그렇게 많이 나타나는 경우인데, 아유, 수술하는 게 좀 그래요. 재발을 많이 한다면서요. 뭐 이렇게 하면서 수술하시기를 되게 꺼려 하세요. 되게 10세까지가 우리가 보험이 되기 때문에 5세에서 6세 이렇게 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한 번쯤 각도가 이제 크다 그러면 한 번쯤 해주는 게 좋고, 재발했다 그래서 또 하고 그러면 또 재발하면 또 하고 또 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때는 가림 치료와 안경을 병행해서 같이 하시면 어느 정도 수술 시기를 조금 지연시킬 수는 있습니다.